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허생원입니다. 오늘은 좀 특별히 축하할 일이 생겼어요. 아이디어스에 입점을 했다고.
네.
예, 아이디어스 어떻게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?
수제로 저희가 만들고 있으니까 그런 수제를 좀 사람들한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걸 찾다 보니까 그 수제 그 제품만 판매하는 그런 곳이 있더라고요.
예. 음,
저도 몰랐는데 수제품을 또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.
그지. 음,
이렇게 기성품으로 나온 것보다는 그냥 그 작가만의 그런 작품들을 작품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, 거기는.
그치. 어, 어,
그분들이 만든 거를 또 선호해서 특별한 선물을 하고 싶을 때, 그 특별한 걸 갖고 싶을 때 좀 많이 하는 그런 아이디어스라는 그런 뭐 플랫폼이 있더라고요.
음, 음. 아, 그러니까 그런 거구나. 그러니까 내가 어디 뭐 도매나 뭐 이런 데서 물건을 떼와서 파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만든, 근데 이제 대량으로는 만들 수 없지만 희소 가치가 되게 큰 것들만 모아서 파는 것.
네. 네.
그게 아이디어스. 알고 있었는데, 어우, 그래도 그거를 생각해서 그쪽에다 이제 입점을 하게 됐다라는 게 되게 축하할 일이네.
네.
그 절차가 어떻게 돼?
어, 아,
그냥 뭐 스마트 스토어처럼 막 그냥 뭐 해서 올리면 되는 건가?
그런 건 아니고 일단 그 아이디어스에 입점하고 싶다고 메일을 보내야 돼요.
음, 음,
그러면 거기서 메일이 이제 다음 날이나 바로 와요.
음,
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쪽에서 메일로 잘 설명을 해주는데 그걸 저희가 이제 차근차근 준비하면 돼요. 그러니까 상세하게 알려주시더라고요.
음. 아, 거기에 그냥 메일이 다 온다는 거구나.
네네.
그럼 그거 할 때 그냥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주로?
음, 일단은 사진.
사진.
내가 그 올리고자 하는 작품에 대한 사진을 약간 퀄리티가 높게 찍어야 되더라고요.
어.
이렇게 뭐 좀 약간 어둡거나 집에서 내가 찍는 것처럼 그냥 내가 사진을 찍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착 찍으면은 그건 바로 탈락이 되고 약간 좀 이게 내가 상품이다 이거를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팔 수 있을 정도의 퀄리티를 좀 원하시더라고요.
아, 어, 어. <laughs> 아, 아, 물론 뭐 저는 그 내용을 알고 있어요. 왜냐면 제가 직접 사진을 찍어줬으니까. <laughs> 근데 요거는 스튜디오에 가서 사진을 찍었어요. 아무래도 뭐 이런 가게나 이런 데 실내에서 볕이 잘 안 들어오다 보니까 조금 아무리 뭐 포토샵이나 이런 거를 한다고 해도 조금 있어 보이는 사진을 찍기는 좀 그렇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스튜디오를 빌리자 해가지고 이제 사진을 찍게 됐는데 그 사진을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.
아, 요렇게 이제 사진을 찍어서 뭐 스튜디오 배경도 이렇게 나오게 좀 해주고, 그다음에 그러니까 요렇게 좀 뭐 이렇게 진짜 광고 사진처럼 이렇게 좀 찍어야 퀄리티가 높다라는 거잖아.
네. 네.
예.
요게 6장 이상.
음,
그 다음에 정말 내가 수제로 만들었다고 하는 뭐 재료 준비 과정이나 만드는 과정에 그런 과정에 대한 샷도 6컷 이상.
음. 아, 이렇게, 아, 요렇게 이제 만드는 과정. 어,
그 다음에 이제 제품에 대한 설명, 가격 요런 거 요렇게 딱 분류해가지고 저는 보냈거든요.
음, 글도 써야 된다며?
예, 이 작품에 뭐 내가 팔려고자 하는 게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고 뭐 어떤 뭐 의도로 팔으려고 하는 건지 가격은 합리적으로 정했는지 뭐 이런 걸 보더라고요.
음, 음. 아, 이제 궁금하게 생각하실 게 하나 있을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보면은 보약청이라고 돼 있는 이제 사진만 있잖아. 그런데 이 상품을 하나 이제 올리고 나면 나머지 뭐 다른 과일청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계속 심사를 받아야 되나?
네. 아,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
한번 이제 패스가 되면 그 다음부터는 자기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올릴 수 있다는 거야.
네. 그러니까 아이디어스를 이렇게 구매자들이 들어가는 그 앱하고 그 작가들이 들어가는 데가 따로 있더라고요.
어. 음. 음.
그 안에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 안에서 쓸 수 있게 그 폼이 있더라고요.
아. 어. 아, 여기도 판매자 센터 같은 게 이제 스마트 스토어처럼 그게 있는 거네.
네, 맞아요. 네.
그래서 한번 내가 그게 통과가 되면 이제 그 판매자 센터에 아이디가 등록이 되는 거고, 그 다음부터는 내가 거기에서 자유롭게 이제 상품을 올릴 수 있는 거다.
맞아요. 음. 네네.
어,
근데 그게 그러니까 서류를 정확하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저희도 합격 통보를 받았지만 서류 중에 하나가 좀 틀려가지고 이게 보류돼서 다시 또 서류를 이렇게 보냈는데 그러고 나면 그쪽에서 작가 등록을 해줘요.
어, 어,
작가 등록을 해야지 그 안에서 내가 이제 뭐 사진들을 올리고 뭐 글을 쓰고 그래서 판매할 수 있는 게 되더라고요.
어, 음, 음,
근데 저희도 아직 거기까지는 <laughs> 심사를 받고 있어서.
어. 자, 아이디어스를 지금 들어가면 이거는 뭐 저는 아이디어스라는 것을 알고는 있었는데 팔 생각은 못 했거든요. 왜냐면 저는 물건을 떼와서 파는 사람이다 보니까 여기에 뭐 제가 직접 만드는 물건을 올릴 수가 없잖아요. 그런데 여기는 참 좋은 게, 만약에 이제 뭐 과일청이라는 걸 치면 여기 아무거나 하나를 제가 하나 볼게요. 그러면 여기에 지금 장점은 뭐냐면 상세 페이지가 없어요. 예, 그냥 <laughs> 이게 지금 상세 페이지인 겁니다. 예, 그리고 거의 대부분은 이렇게 사진으로만, 대표 사진으로만 구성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, 작업 시간이 진짜 현격하게 줄어든다는 거죠. 물론 이제 아이디어스에서 이렇게 만든 거는 사정이 있을 거예요. 왜냐면 그 사진이나 텍스트나 이런 거를 막 디자인한 거를 동영상까지 엄청나게 네이버처럼 올리려면 그 트래픽이 많이 걸리잖아요. 그러면 이 서버가 엄청나게 비용이 많이 들 텐데 차라리 그것보다는 공평하게 이렇게 대표 사진만 딱 올려놓고 그런 어떤 수제로 만든 것들만 이렇게 팔 수 있게 딱 해주는, 큐레이션 해주는 거죠. 그런 거면은 그러니까 경쟁을 하기에도 되게 페어할 것 같아. 여기도 광고가 있나? 그러니까 스마트 스토어나 뭐 쿠팡 같은 경우 광고를 하면 좀 먼저 올라가는 게 있는데,
아, 이게 처음 들어가면 작가 추천이나 뭐 이런 걸 활용을 하라고 하더라고요. 처음 입점하면서 뭐 입점 세일을 한다거나 뭐 요런 식의 좀 혜택을 주는 것 같아요.
여기 지금 보니까 올라가는 순서가 뭐 광고라고 해서 특별하게 이렇게 딱 보이는 거는 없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뭐 많이 팔면 많이 팔수록 여기 어유 뭐 483개나 팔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최상단에 있는 거가 아닌 거 보면, 그러니까 그 아이디어스만의 어떤 알고리즘으로 계속 이걸 좀 뒤섞어 준다라고 해야 되나? 예, 상품의 그 노출 그 배치를 그런 거라고 하면은 여기는 뭐 좀 얻어 걸릴 수 있는 확률이 <laughs> 광고비를 내지 않는다고 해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를 지금 사진을 이렇게 잘 찍어서 통과해서 팔로우를 하나 스마트 스토어나 뭐 쿠팡 말고 개척을 했다라는 거는 초보 이제 셀러의 입장에서는 사실 되게 큰 일이죠. 그래서 그거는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. 예, 잘 하고 있어요. <laughs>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예, 다음에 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